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종중 아시죠? 문중이나 뭐 무슨 무슨 시 무슨 무슨 공파, 그게 하나의 독립된 종중입니다. 나는 이 집안에 태어나면서 그 다음에 내가 성년이 됨과 동시에 남성 여성 구별할 필요 없이 이 집안과 관련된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중의 구성원이 됩니다. 예컨대 뭐 박혁거 선생님 밑으로 다 나와. 그 다음에 그분의 자녀 중에 특정하신 분, 그분 밑으로 다 나와. 그 다음에 우리 할아버지 밑으로 다 나와. 그 다음에 우리 아빠 밑으로 다 나와. 종중은 같은 집안 내에서도 이와 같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즉 공동시조를 누구로 잡는지 여부에 따라. 됐죠? 그러면 아빠보다 높은 할아버지 밑으로 더 나와 라는 단체가 상위 단체네요. 그래서 상위 종중이라고 혹시 이름을 붙일 수 있다 해도 상위 종중이 가지고 있는 재산과 그 다음에 하위 종중이 가지고 있는 재산은 각 소유자가 다름. 단체가 다르니까. 이게 종중입니다. 되었죠? 자, 거기까지만 설명드리고요. 이러한 종중이 법인 설립 등기까지 뭐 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만약에 했다면 뭐 법인이지만 하지 않았다면 비법인 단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왜요? 종중엔 종약이라고 하는 규약이 있으니까. 정관을 다른 말로 규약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되었죠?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한 번쯤 이야기는 들어봤다. 너 자꾸 그러면 우리 저기 그 족보에서 빼버린다. 안심해도 되었었다. 괜히 겁먹었다. 절대 못 뺨. 태어남과 동시에 자연적으로 맺어진 단체이기 때문에 종중 규약으로서 특정 종원을 축출하기로 하는 종약을 설령 만들었다 해도 종약 자체가 무효가 됨. 아셨죠? 자, 거기까지 설명해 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조합 자체와 우리는 비법인 단체 자체는 굉장히 다른 단체이다. 그중에 단체성이 약한 것을 조합, 단체성이 강한 것을 비법인 사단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어떠한 단체가 실제 소송상 문제가 되었을 때 어느 단체 자체가 여기에 불과한지 여기까지 나가는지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나타남. 왜냐? 만약에 조합 단계에 불과하다면 소장에 이 단체 이름 절대 못 씀.
아셨죠? 원고나 피고 당사자 표시에 이 단체 이름을 못 쓰고 이 단체 구성원들을 하나하나 하나를 다 써야 됨. 그러나 비법인 사단 정도까지 나아갔다면 권리 능력은 없지만 그래도 소장 당사자란에 이 단체 이름을 써도 됨. 두 번째, 만약에 조합 단계에 불과하다면 예컨대 이 조합이 조합재산으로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있다 해도 등기부에 소유자 표시를 A, B, C라고 해야 되는 것이지 단체 이름은 못함. 아셨죠? 하지만 비법인 사단까지 이르렀다면 물론 권리 능력은 없기 때문에 진정한 소유자라고 부르기는 어려운 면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체 이름을 등기부에 표시도 가능함. 소유자로. 됐죠? 그래서 굉장히 큰